이천이십삼 케이아트페어가 열렸습니다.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여러 나라에서 출전하였는데요. 시험 시간은 오십 분 동안 진행됩니다. 원장님 V. 평소에는 세상 재미있는 대표님도 지금만큼은 진지한 모습입니다. 몇 주간 열심히 노력한 원장님들 실력 발휘 제대로 하셨길 바랍니다. 이번 대회로 모든 열정을 다 쏟으시고 실력 발휘하신 원장님들께 큰 박수를 칩니다. 디모드 아카데미는 우수한 성적으로 최우수 아카데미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앞으로 이 K아트가 어떤 발전성이 있는 건지, 왜 K아트를 해야 되는지, 왜 이런 대회를 해야 되는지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음, 어, 일단은 왜 이런 대회를 해야 되느냐. 앞으로 이제, 어, 이걸 에스엠피를 배우고 반영구를 배우고 하시는 분들의, 어, 어떻게 보면은 시발점인 거죠.
예.
시발점이 되는 거고, 이로 인해서 내가 또 한 번 더 성장하게 되는 계기가 되는 거고. 근데 그런 부분들.
음,
그리고 또 질문이 뭐였죠 또?
미래성, K아트의 K뷰티 미래성.
어, K아트, K아트, 저희 K아트 피엠유 SMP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대한민국에서 어, 기술적으로, 테크닉적으로 유명하신 분들, 그리고 테크닉적으로 뛰어나신 분들이 많이 모여있는 단체이기 때문에 뭐 당연히 기술력으로서는 뭐 월등하기 때문에 더 성장할 수 있고 더 발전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아유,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아, 자, K아트 오늘 삼 회인데 이 삼 회를 이뤄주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K아트의 진심인 우리 총괄 회장님,
우리가 이 국내 아티스트를 모아놓고 이렇게 경연대회를 한다는 자체가 너무 의미 있는 것 같고, 어, 앞으로 우리 K-뷰티가 더 발전할 수 있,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대회가 열린 것 같습니다. 또
K아트의 앞으로의 미래의 발전성.
어, 지금 우리 외국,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우리 K-아트를 어, 많이 각광을 받고 있는 추세인데, 어, 어, 우리 국내 아- 아티스트들이 이렇게 이런 대회를 참여함으로써 한 발자국 더 나갈 수 있는 이바지한다 생각을 합니다. 네.
아유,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네.
선수들 참가하셨어요?
선수요 참석했죠.
어, 오늘 일 등 나올 것 같아요?
아니요, 저희는 참여의 의의를 두고
네.
SMP
네, 경험의 의의를 두고 시상에는 욕심 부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참여의 의의를 둔다. 아,
자, 이제 어, 장내 조명을 환하게 빛을 밝혀주시고요.
아, 오, 그러면 올해는 이번에 케이아트에서는 뭐 크게 희망이 없다?
아, 이번뿐만 아니라 모든 대회 다
잠시 좀 환하게 서로의 얼굴을 볼 수 있도록
아니,
마찬가지.
조명을 환하게 한번 밝혀주세요.
넘버원이잖아요.
저희는 사람한테 잘해야 되지 않을까.
대한민국 넘버원이잖아요. 아,
자,
네.
사람한테 잘해야 되지 않을까?
어, 잠시 동안 어,
마네킹이나 연습할 시간에
어.
공지사항을 발표하겠습니다.
사람한테 한번 더 해보자.
아, 케이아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람들한테 꿈과 희망을 주는 대회라고 생각.
꿈과 희망을 준다. 어, 울산에서 오신 분도 있고, 대전에서 오셨고, 아, 청주에서 오셨고, 대전에서 오셨고, 저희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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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우리 리치 원장님 전날 오셔서 많은 도움을 주시는데, 음, 왜 그러시는 거예요?
음, 그렇지. 에?
왜 그러시는 거냐? 힘들게.
아, 눈치 보여서?
아, 눈치 보여서. 단지 그 이유 하나예요?
어. 안 그러면 안 하면 좀 그럴까 봐.
어, 아, 그럴까봐. 아니, 오셔서 많이 또 도와주시고 끝까지 자리 지켜주시고 그리고 또 내려가시잖아요.
음,
뭐 혜택이 있나요?
없더라고.
없어요. 아, 근데 왜?
뭐 이거 종이 같은 거 하나 주더라.
아, 종이 같은 거 페이퍼.
<laughs> 어, 어, 그런 거 하나 주더라.
어, 그 페이퍼 하나를 위해서.
<laughs> 어, 그 한 장 때문에. 사진도 찍고.
아, 사진도 찍고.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그럼 그렇게 쭉 해주실 거죠?
아유, 그럼요. 해야지.
음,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그래서 꼭 수고와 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음. 자, 원장님. 우리가 원장님 지금 샵이 이전하셨잖아요.
네. 네.
청담에서 반포로. 아, 신사에서 반포로.
신사에서 반포로.
네. 반포 비싸지 않나요?
네, 비쌉니다.
아, 근데 왜? 돼요, 이게?
네.
음, 네.
경쟁력이 좀 비싸도 잘 쓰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네. 어, 그럼 이것도 하나의 마케팅이겠네요?
그렇죠.
음, 그걸 노리고 하신 거예요?
네, 치열하게 마케팅하는 것보다는 조금 편안한 곳에 가서 편안하게 시술하자.
네. 아, 어, 확실히 그러면 그 목, 제가 막 원장님이 생각했던 그대로 그게 되고 있나요?
네, 네, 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래서 좀 부럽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놀면서 여유롭게.
아, 일반 저희는 상담을 하면 막 삼십 분, 사십 분씩 상담을 하는데 상담하는 게 단축이 되겠네요.
네, 굉장히 단축되죠. 오 분, 십 분 만에 지나가다가 오셔서 어?
오,
할게요. 바로 해주세요. 음, 예약도 안 하시고 아무것도 안 하시고 그냥 제가 보여드리는 그걸만.
오, 예약도 안 하고.
음.
아, 그럼 나중에 그 샵에 저희 한번 초대해 주셔도 됩니까?
굉장히 좁아가지고 우측 보행해야 되거든요.
네. 어.
네, 우측으로 이렇게 이렇게. <laughs>
좁더라도 세는 비싸잖아요.
네, 음, 비싸요.
반푼. 하지만
아무래도 조금 편하게.
어디 편하게.
예. 요즘 너무 마케팅이 치열하기 때문에 저는 그게 마케팅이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 자리가 마케팅인 거죠.
음, 음, 자리가 마케팅.
음, 음,
아이고, 알겠습니다. 저도 한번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네.
원장님은 지금 반영구하고 에스엠피하고 같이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그럼 SMP 반영구 어떤 게 더 비율이 더 크나요?
전 반영구요.
반영구. 음. 어, SMP 안 해도 되잖아요.
네?
안 해도 되잖아요.
<laughs> 무슨 말이에요, 그게.
에스엠피가 돈이 안 되니까.
<laughs> 돈은 되죠.
굳이. 아, 돈은 돼요? 아, 돈은 에스엠피가 더 되나요?
네. 그쵸.
아, 한, 크, 크니까.
그쵸.
아, 반영구는 단가가 조금 저렴한 비해 노동력이 많이 필요하고.
그쵸, 그쵸.
음, 근데 에스엠피는 액수가 크고 노동력도 적고.
네.
어, 그래서 에스엠피를 배우신 거예요? 원래 반영구를 먼저 시작하셨잖아요.
반영구를 먼저 시작하고 에스엠피를 배우긴 했죠.
왜 에스엠피를 배우신 거예요?
어디서 배웠는지 먼저 물어보세요.
아, 에스엠피를 어디서 배우셨어요?
어, 저, 저, 저기 앉아 계시는 분은 스승님?
저기요? 아, 우리 스승님. 아, 프로스칼프 부산점에서 배우셨구나.
<laughs> 네네.
아, 그래서 잘하시는구나.
음.
월천 거시는 어, 우리 수강 원장님.
네. 음. 그 원장님은 어, 에스엠피 배울 때 다 의자에 앉아서 배우시잖아요.
네.
그럼 서서 하셨나요?
네, 서서. 아, 술 냄새.
아, 이제 술 드셨어요. 와.
야, 이거 편집이에요.
아, 이거
<laughs>
진짜 방송 아니냐고요. 방송 아니냐고.
아, 아, 프로스칼프에서 배우셨구나.
네.
아, 그래서 그래서 에스엠피를 잘하시는구나. 대, 대한민국 넘버원 프로스칼프 서서 음, 앉거나 일어섰거나 백오십.
네, 서서 합니다, 저는. 네. 네. <laughs>
이게 어떤 오픈마켓이죠?
이 오픈마켓은 일단 원장님들이 쇼핑몰을 이제 아- 요 안에서 운영할 수 있는 쇼핑몰 사이트입니다.
그 원장님들 혜택.
간단하게 설명하면 자기의 제품이 없이도 이제 도매가로 제품을 구매하고 그리고 소매가로 판매를 할 수가 있었어요.
아, 도매가로 구입해서 소매가로 판매를 한다고요?
예, 예.
오, 그럼 대표님께서 남는 마진이 있나요?
아, 저희도 이제 그 거래 간의 수수료 십 퍼센트만 저희가 저희가 이제 수익으로 발생하고 그 외에는 택배비라든지 모든 운영비는 저희가 다 부담하는 시스템입니다.
마진율 십 퍼센트라.
십 퍼센트의 사업을 마진율 십 퍼센트를 가지고 사업을 한다는 게 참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떻게 그런 마인드로?
예. 지금은 그렇게 운영을 하면서 이제 혜택을 드리고 있는 중이고요.
예.
그리고 수많은 테크니션과 또 수많은 제품이 이제 저희가 갖춰졌을 때는 이제 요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입점비가 들어갈 거예요. 그 입점비가 들어오기 전에는 많은 혜택이 지금 원장님께 가고 있는 중입니다.
오. 아, 다른 뷰티 쪽의 원장님들을 위해서 수고와 노고와 열심히 도움을 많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존의 원장님들께 더 좋은 혜택을 저희가 드리기 위해서 만든 사이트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제일 중요한 거 깜빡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하시오잉? 알았죠잉? 빠이빠이.